꽃도 피고 봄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<laughs> 아이고, 깻님이 바람났어요. 지금 멀리 왔어요. 일 끝나고. 아, 물소리 너무 좋고 일주일 동안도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. 그래서 저도 멀리 바람 쐴 겸 오늘은 혼자 왔어요. 아, 근데 너무 좋네요. <laughs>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쑥이 컸어요. 얘네들이 어느새 달라붙어 있네요. 여기는 이거는 달맞이 나물이고요. 달맞이 꽃나물. 이거는 개망초, 망초대. 이렇게 하얗게 꼭 안개꽃처럼 피는 망초대. 이것도 먹거든요. 망초대. 요거는 달맞이꽃 이파리. 그리고 여기 보시는 요거는 곰보배추. 곰보배추. 제가 오늘 아주 이것저것 다 뜯어다가 <laughs> 나물을 한번 무쳐보려고요. 보세요. 쑥이 이만큼 자랐어요. 쑥. 쑥. 아이고, 가시가 찔려가지고 얘네들 가시가 찔렸어요. 그리고 이렇게 꽃도 예쁘게 피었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쑥도 크고, 곰보배추. 냉이가요. <laughs> 벌써 이렇게 꽃이 폈어요. 참 이쁘죠? 냉이꽃. 호피일까요? 아휴.
아니네요. 나비가 날개가 다쳤네요. 힘내라. 나비야, 힘내라. 여기는 호피 비슷한 게 너무 무늬가 비슷한 게 많아가지고요. 글쎄 내 실력으로 호피를 찾을 수 있을까요? 여기 요거 호피는 아닌 것 같은데, 자, <laughs> 호피는 아닌데 이쁘네요. 아, 물소리 듣기 좋다. 제가 한번 글쎄 여기서 호피를 만날 수 있을지 자신이 없네요. 이거 <laughs> 이렇게 돌 위에 얹어놓고 갔어요. 저게 호피 같기도 한데 요 하얀 거 보이시나요? 요 하얀 거. 나는 물이 일단은 제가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. 우와, 호피 아니더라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무서워. 아, 얘야. 옷을 베려야 되겠네요. 어우, 너무 무거워. 호피 맞아요. 아, 너무 멋져요. 와, 이거 완전 배고피네요. 저는 이상하게 호피복이 있긴 있나 봐요. <laughs> 너무 색깔도 이쁘고요. 깨진 데도 하나도 없어요. 보실래요? 이렇게 호랑이 무늬 또 이렇게 세워볼게요. 한 뼘, 한 뼘. 깨진 데도 하나도 없고요. 이야, 노란하니 흰색에다가 보이시나요? 너무 멋져요. 형은 글쎄 이게 뭘 닮았나?
이렇게. <laughs> 야, 색깔이 너무 이뻐요. 보이시는가요? 아, 진짜 깨진 데도 하나도 없고요. 너무 이뻐요. 무늬 한번 보십시오. 이야, 진짜 시원시원하니. 이야, 너무 멋있어요. 이야, 나는 이거 하나, 오늘 하나 이것만 치석해도 배부를 것 같아요. 크고요. 그렇고. 어우. <laughs> 이야, 멋지다. 이 수렵한다고 막 파놨는데요. 과연 이게 호피일까요? 보이시나요? 예. 아, 나와라, 뚝딱. 와, 호피다. 호피 두 번째 발견. 이야, 여기 호피는 다 크네. 자, 호피석 두 개. 두 번째 호피석입니다. 물가에 가서 한번 보여줄게요. 씻어서요. 설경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이렇게 배고피네요. 그죠? 이야, 참 웅장합니다. 멋있어요. 아, 멋있다. 뒤에는 그냥 이렇게 하얗게 돼 있고요. 이렇게. 아, 멋있습니다. 오늘도 여지없이 저에게 선물을 주네요. 아, 너무 감사하네요. 아, 폭포가 흐르는 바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한번 보세요. 물 짠. 와, 여기도 폭포가 흐르고, 여기도 폭포가 흐르고, 여기도 폭포가 흐르고. 야, 독도는 우리 땅 같으네요. 독도는 우리 땅. 와, 멋있다. <laughs> 야, 호피도 멋있지만, 야, 이런 돌도 너무 멋있네요. 와, 폭포 흐르고. 아, 이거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다. 와, 멋지다. 아, 한번 보세요. 어떻게 찍어야 될지는 모르겠네. <laughs> 아, 멋있어요. 얘가 호피일까요? 한번 켜볼게요. 이씨.
아이고, 오늘 깻님. 자, 으야, 안 빠져. 아, 딱 크네. 어미, 이게 뭐다요? 아니, 돌이 왜 이렇게 뻘개요? 어허, 어? 요즘에 산불 조심 엄청 다니더만 돌에 불이 났나 봐요. 어메, 나 이런 돌은 또 처음 보네요. 아이고, 여기 산불 엄청 다녀요. 차가 불 조심하라고. 아, 근데 어떻게 돌에 불이 났대요? 참네. 희한한 돌도 다 있네요. <laughs> 자, 보십시오. 돌에 불이 났시오. 이거 호피 아닌가요? 야, 이거 호피 같은데? 와, 내가 물 한번 뿌려볼게요. 오, 색깔 진짜 예쁘다. 이야, 얘 한번 보세요. 우와, 멋있다. 근데 호피는 아닌 것 같아요. 와, 그래도 너무 멋있다. 야, 멋지다. 굵직굵직한 바위들 막 멋진 바위들이 많네요. 이건 돌이 아니고 바위네, 바위. 멋있다. 멋지죠? 멋있네요. 자, 이 녀석을 한번 볼까요? 아, 색깔도 이쁘고 여기 색깔 이쁘죠? 선명하고. 아, 되게 매끄러워요. 멋지죠? 밀대가 좀 앉긴 앉았는데 아, 멋지네요. 이샤.
복판에 하얗게 폭포도 흐르고 얘는 가지고 가야 되겠어요. <laughs> 이쁘네요. 요 안에 있는 숨어있는 애가 호피일까요? 한번 해볼까요? 아이고, 가해돌이 딱 쟁쟁 이렇게 해야 되는데. 그리고 생각보다 크네요. 뒤로 바뀌네. 길까 아닐까 깻님이가 힘들게. 아, 오, 너무 커서 확실하게 긴지 아닌지 확인하고 캐봐야 될 것 같아. 어떡하면 호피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딱 숨어있니? 아이고야. 으따 크다. 아이고, 살이 막 통통 쪘네. 아네. 아이고, 어이구. <laughs> 이거. 이야. 어. 이놈아. 호피는 맞는 것 같은데요. 이거 보세요. 이야, 이거 희한하게 생겼네. <laughs> 근데 그렇게 매끄럽지 않아요.
아주 수마가 들된 호피예요. 야, 너 혼자 수마 매끄리 이야기 잘 되라. 덮어놓고 가야 되겠다. 아니야, 물에 담거나. 수마 잘 되라. 이 평온의 삼당 폭포 멋있죠? 이씨, 돌이 무거워가지고. 평온의 삼당 폭포 멋있습니다. 돌도 단단하고 깨진 데도 없어요. 아, 멋있네요. 보이시나요? 물소리가 굉장히 흑호피네요. 흑호피. 는 아닌데요. 색깔 한번 보세요. 와, 크기도 엄청 크고요. 이야, 깨진 데도 없어요. 아, 멋있다. 완전 황금 덩어리네. 황금 덩어리. <laughs> 으야, 아이고. 얘가 과연 호피일까요? 우와, 장어에 물 들어가게 생겼네. <laughs> 한번 건져볼게요. 우와, 와, 이쁜데요? 호피는 아니네요. <laughs> 으이샤, 잘 가라.